귀를 막지 않는 해방감, 그러나 소리에 빠져드는 몰입감, 이 두 가지가 공존한다면 어떨까요? 귀 위에 얹는 심플한 사운드 혁명, 당신의 일상과 운동, 음악 감상, 그리고 수면까지 완전하게 바꿔놓을 제품을 소개합니다. Sanag S6S Ultra. 하루 종일 착용해도 귀가 피곤하지 않게 설계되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찾고 있는 인기 제품이에요. 오늘은 Sanag S6S Ultra가 기존 S6S와 무엇이 달라졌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중 주변 소음이 목소리에 뒤덮인 경험 다들 있으시죠? S6S Ultra는 AI 기반의 노이즈 canceling 마이크를 탑재해서 주변 소음을 지능적으로 제거하고 목소리만 선명하게 전달합니다. 실제 테스트에서 카페나 지하철, 실내 바람소리 속에서도 마치 옆에서 말하는 것처럼 깨끗하게 전달이 되더라고요. 주변 환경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한 뼘 통화처럼 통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 S6S는 저음의 무게감이 좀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었어요. 귀에 수음하는 이 구멍 형태가 기존 거는 약간 이 안쪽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직선으로 쏴줍니다. 그래서 S6 Ultra는 드라이버와 튜닝이 개선되어서 베이스는 더 깊고 단단해졌고 중고음은 선명하고 투명하게 표현이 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그리고 오픈형 ear clip, 일 회 충전 시 최대 칠 점 오 시간 재생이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 포함해서 최대 삼십팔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타입 고속 충전 지원 가능하고요. 컬러도 블랙, 화이트, 블루, 핑크, 퍼플, 골드. 기존 S6S의 슬림함은 그대로 더 정교해진 마감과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고요. ear clip 오픈형 디자인이라 귀를 압박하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고정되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거의 없습니다. 가벼워서 그런지 낀 듯 안 낀 듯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편해요. 자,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수면 중에 음악이나 백색 소음을 즐기시는 분들, 장시간 이어폰 착용을 하시는 학생이나 직장인분들, 그리고 야외 활동이 잦은 러너나 사이클리스트, 이큐 튜닝을 장시간 동안 즐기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통화 품질을 중시하는 비즈니스 사용자분들. 오픈형 이어폰이라 있는 듯 없는 듯 귀에 불편함 없고 주변 소리도 잘 들리기 때문에 일하면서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 고막을 막는 구조가 아니라서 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밖에서 러닝하다 보면은 이제 주변에 뭐 자전거도 오기도 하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오기도 하고 강아지가 튀어나오기도 하고 다양한 변수들이 있는데, 이 커널형 이어폰 같은 경우는 음악을 같이 들으면서 하게 되면 밖에 있는 외부 소리가 잘 안 들리기도 하고 귀가 막혀서 답답하기도 하고 오랫동안 끼고 뛰기 좀 쉽지 않습니다. 왜 뛰면 땀이 나는데 귀 쪽 안쪽에도 좀 땀이 차거든요. 그럼 이런 커널형 이어폰 같은 경우는 쉽지 않아요. 커널형 이어폰 말고 오픈형 이어폰으로 끼고 뛰면 외부 소리도 들리고 음악 소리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 뛰어도요 안 흔들립니다.
이어폰 때문에 신경이 쓰이게 되면 운동에 집중할 수 없단 말이에요. 야외 러닝 할 때나 이 러닝머신 할 때나 가볍게 산책할 때도 신경이 거의 안 쓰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고요. 이전 모델도 그렇지만 S six S Ultra도 아이피 육십칠 방진 방수 등급 돼서 일상에서 이제 발생하는 뭐 물이나 땀, 비 오는 날 착용해도 땀이 이제 비 오듯이 쏟아지는 헬스장에서나 아니면 심지어 샤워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음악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도 들려드릴 수가 없는데 오픈이 되어 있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니냐. 도서관에서만 사용 안 하시면 됩니다. 도서관은 워낙 조용하니까 옆 사람한테는 지장을 줄 수 있는데 사운드가 바깥쪽으로 퍼져나간다기보다는 방향이 안쪽으로 사운드를 뿜어내기 때문에 눈치 볼 필요 없다. 지금은 같은 Sanag 제품인데 골전도 이어폰으로 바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골전도 이어폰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뒤가 떠요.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특히 여자분들은 이 머리가 이렇게 길게 되면 같이 흔들려요. 묶어도 이렇게 축축 내려지거나 이렇게 붕 뜨거나 접착이 불규칙하거나 하면은 사운드 찢어지는 소리. 그래서 저는 골전도보다는 말 그대로 오픈형 이어폰 추천드리고요. 이 골전도 이어폰 Sanag B 삼십삼 S인데 이 제품은 언제 사용하면 좋냐? 말 그대로 얘는 방진 방습이 다 되는 제품이라서 샤워할 때 하셔도 되고요, 수영할 때 하셔도 되고, 비를 흠뻑 맞아도 되는 폭우 속에서 운동할 때 골전도 이어폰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꾸 여기가 거슬려요. 이게 안경 쓴 사람들은 더 그럴 거예요. 거기다 이제 헤어밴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아대 같은 거 하게 되면 더 걸리적거립니다. 그래서 오픈형 이어폰이 운동할 때도 깔끔하다. 벌써 한 삼 킬로미터 뛰었거든요. Sanag S six Ultra는 귀를 막지 않는 편안함, 깊은 사운드, 수면 모드, 그리고 AI 마이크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갖춘 가성비 오픈형 이어폰이고요. 귀를 열어놓고도 몰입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청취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젠 운동할 때도, 음악 들을 때도, 평소에 일할 때도, 출퇴근할 때도 이제는 귀에 얹는 이 작은 장치 하나만으로 당신의 하루와 모든 순간을 바꿔보세요.
꽃길이 될 수 있도록.